좋아할 여자도 없고요.
인기리에 방영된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후속으로 화려한 날들이 2화까지 방영되었는데요. 생각보다 빠른 스토리 전개에 인물들 간의 케미, 현실적인 문제와 가족 이야기로 호기심을 자극하며 1회 시청률 13.9%로 순항을 시작했습니다. 요즘 드라마들 회차가 워낙 짧고 빨라서 주말 드라마도 시류를 따라가나 생각했습니다. 화려한 날들 작가님이 누구인가 봤더니 내 딸 서영이 황금빛 내 인생을 쓴 소현경 작가님이시네요. 역시 사단이라 불릴 만한 천호진 배우님이 나온다고 할 때 혹시나 했습니다. 저는 천호진 배우님 보면 내 딸 서영이가 생각이 나곤 합니다. 오늘은 등장인물과 인물관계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해주세요. 화려한 날들 홈페이지 기획기도를 보면 너도 아프냐 나도 아프다라고 나오는데요. 부모를 부양하는 마지막 세대이면서 자녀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처음 세대를 일컫는 신조어 마처세대. 부모를 봉양하는 마지막 세대이자 자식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첫 세대입니다. 반면 소위 88만원 세대로 불리는 1980에서 90년대생인 자녀 세대는 극심한 취업난과 높은 물가, 벌어져가는 소득격차 등으로 인해 경제적 독립이 쉽지 않습니다. 그 탓인지 30대 결혼율은 점점 저조해지고 있고요. 각자 힘든 두 세대, 즉 부모 세대와 자식 세대가 겪는 각각의 고난과 아픔, 희노애락을 통해 두 세대의 입장을 헤아려 보고 싶은 것이 기획기도입니다. 그 가족의 모습을 현 시대에 맞게 재해석 해보고자 한다라는 기획기도를 미루어 볼 때 마처세대인 아버지 천우진과 88만원 세대인 정일우가 대립과 갈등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가 최대 관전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정일우 배우님이 맡은 이 지역은 나이 33세의 잘생긴 외모에 일도 잘하는 지역은 놀랍게도 비혼주의자입니다. 회사에서도 능력남으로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는데 결혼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아리 후배 은호의 고백도 거절합니다. 하지만 그의 가치관을 뒤흔든 일대 사건이 발생하게 된다는데 비혼인 그가 왜 결혼식 신랑으로 입장하는 걸까요? 이 지역의 가족은 아빠는 이상철 역의 천호진 배우님, 엄마는 김다정 역의 김희정 배우님, 남동생 지환 역의 손상연 배우님과 여동생 수빈 역의 신수연님이 있습니다. 지은호 역의 정인선 배우님, 나이 30세, 직업은 인테리어 디자이너 겸 카페 매니저로 밝고 긍정적인 성격인데 맑은 눈의 광인이기도 합니다. 급격히 가세가 기울어진 탓에 진로를 변경했다고 하는데 아빠 사업이 망했고 갑자기 돌아가셔서 식당을 하시는 엄마 정순이는 장녀에게 의지하는 편이고 은호한테 남동생 강우가 있는데 공부 잘하는 누나로 인해 열등감이 많다고 나옵니다. 또 다른 남자 주인공 박성재 역의 윤현민 배우님, 나이 33세, 금수저 출신의 부잣집 아들이며 지역과 절친이라는데 은호를 사이에 두고 삼각관계인 건지 은호의 짝사랑을 도와주는 모습인데요. 앞으로의 전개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은호를 짝사랑하며 가슴앓이 중인 듯합니다. 1회를 보니 이복동생인 화가 박영나가 있는데 새어머니 성희가 애지중지하는 딸입니다. 성재의 새어머니 고성희가 지은호를 미행하는 것 같은 모습을 볼 때 주말 드라마답게 출생의 비밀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고성희의 이글거리는 눈빛으로 미루어 볼 때 이 드라마에서 유일한 빌런일 것 같은데요. 뭔지 모르지만 엄청난 꿍꿍이를 숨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혁의 남동생 지환은 오랜 기간 사귄 여자친구 홍미에게 배신당한 후 방황하던 지환은 영나의 운전기사로 취직하는 모양인데요. 이러다가 둘이 고성이 몰래 사귀다 쫓겨나는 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밖에도 지혁의 친할머니이자 상철의 어머니 반효정님, 지혁의 외할아버지이자 옥례의 바깥사돈인 윤주상님, 은호카페 직원 오수정, 수빈과 패션 크리에이터 채널을 같이 운영하는 친구 이하은, 화려한 날들 1회에서 사랑이 없는 결혼을 못할 이유도 없다고 말한 고원희님. 고원희님은 특출이네요. 50부작 긴 호흡의 드라마인데요. 정일우, 정인선, 윤현민 세 주인공이 엮어갈 로맨스와 중, 장년층 아버지와 아들 세대의 갈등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이 드라마의 큰 관전 포인트입니다. 2화까지는 인물 소개에 지나지 않는데요. 앞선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를 넘어서는 시청률을 기록하기를 기대하면서 본방사수 꼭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